깊이가 다른 교육으로 세계에 도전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재능을 발굴하고 키워주는 대학. 미래로 이어주는 희망의 청사진, 동서대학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작은 대학 큰 개혁을 이십일 세기형 대학 모델의 기초로 삼아 개교한 DONGSEO UNIVERSITY. 세계화, 특성화, 정보화라는 삼 대 비전을 기반으로 부산 경남 지역의 명문 사학으로 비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Before 동서, 애프터 동서를 슬로건으로 영화 영상 콘텐츠, 디자인, 아이티 융합, 글로벌 비즈니스, 바이오 헬스 분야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교육개혁의 가장 큰 비전이 특성화인 DONGSEO UNIVERSITY. 이를 위해 지난 이천십이 년 해운대 센텀시티에 캠퍼스를 열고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을 옮겨와 부산 영화영상산업의 집적지에서 실전적 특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경영 컨벤션학과, 호텔 경영학과를 관광 관련 기관과 기업이 집결해 있는 센텀 캠퍼스로 옮겨 전시 컨벤션 시설, 호텔, 여행사와 연계한 공동교육, 인턴십과 같은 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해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관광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 분야 아시아 넘버원으로 도약하기 위해 총 네 개 학과가 모여 출범한 미디어 콘텐츠 대학. 산업계 관점 대학 미디어 분야 최우수 학과로 연속 선정된 방송영상학과부터 전국 최고 수준의 국가지원금으로 첨단 시설과 장비를 갖춘 게임학과, 모든 제작 과정을 총체적으로 교육받을 수 있는 영상 애니메이션학과, 그리고 K-웹툰 산업을 선도하는 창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웹툰학과까지 이 네 개 학과를 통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미디어 콘텐츠 전문 인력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 적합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실무 교육이 가능한 교내 현장 시스템을 구축해 학생들은 전공 실기 수업과 산업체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하며 다양한 직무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체계적 현장 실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동서대 미디어 콘텐츠 대학은 게임과 영상 애니메이션, 웹툰과 방송 영상 분야의 특성화 단과대로 문화 콘텐츠 아시아 넘버원을 목표로 지난해 출범했습니다. 방송영상학과는 방송국 수준의 제작 인프라와 교내 현장 교육 시스템을 통해 준경력급 인재를 양성하고 있고요. 게임학과는 전국 최고 수준의 국가지원금 수혜를 받아서 첨단 시설과 장비를 갖추고 최고의 게임 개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 영상 애니메이션학과는 헐리우드 아티스트의 원격 강의는 물론 기획부터 후반 작업까지 애니메이션과 디지털 영상의 전 제작 과정을 교육하고 있고요. 웹툰학과는 플래그십 프로젝트 발굴을 통해서 K 웹툰을 주도할 국제적 수준의 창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동서대학교의 특성화 중심에 있는 디자인 대학. 디자인학부, 패션 디자인학과, 광고홍보학과, 건축학과로 구성돼 산업, 환경, 시각, 영상, 패션 분야까지 디자인의 모든 분야를 교육하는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특히 각 전공 분야는 인문사회, 아이티, 관광, 해양, 건축, 신소재와 같은 타 학문과 연계한 수업이 이루어져 학생들은 디자인의 전문 분야뿐만 아니라 정보기술과 마케팅 같은 연계 전공 학문 분야도 함께 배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서대학교의 디자인 대학은 일반적인 디자인 교육에서 벗어나 예술과 기술의 융합을 통한 진정한 디자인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동서대 디자인대학에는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게스 프로그램을 통한 학생들의 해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세계 곳곳이 강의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대학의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여 항공료와 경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대학은 학생들의 해외 경험을 통해서 자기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다하고 있습니다.
반세기 동안 백여 편의 영화를 만들며 한국 영화의 살아있는 전설인 거장 임권택 감독. 그의 열정과 영화에 관한 노하우를 고스란히 전수하는 동서대학교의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은 국내 최고의 시설과 장비, 그리고 교수진을 갖춘 최상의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영화과, 뮤지컬과, 연기과로 구성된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은 천이백 석 규모의 소양 뮤지컬 시어터와 임권택 감독의 영화 세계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임권택 영화박물관을 갖춰 현장 중심의 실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화도시 부산에서 최정예 영화 예술인을 배출하기 위해 우수한 인적 인프라를 제공해 졸업한 학생들이 충무로로 바로 진출할 기회를 마련함으로써 연기자, 영화 제작 지망생들은 부산을 떠나지 않고 관련 지식과 기술을 모두 습득할 수 있습니다.
자, 동서대 영화과는 두 가지 면의 영화 교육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그 직업인으로서 영화를 하는, 영화인을 양성하는 아, 그런 직업 교육이고요. 어, 두 번째는 아, 콘텐츠를 개발하는 능력을 갖추게끔 하는 아, 그런 교육이 되겠습니다. 사실 그 영화를 만드는 그곳에서 현장에서 어, 직업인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도 그 동서대 졸업생들 중에서 다양한 현장에서 지금 영화 스텝으로, 드라마 스텝으로 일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많고요. 어, 저희 학교를 한 삼 년 전에 졸업한 그 학생들 중에 두 명의 감독들이 장편 영화를 만들어서 이 국내 큰 영화제에서 성과들을 얻고 있는데요. 정지혜 감독이 만든 정순이라는 영화가 작년에 어, 전주국제영화제 이 국내 영화 경쟁 부문에서 그랑프리를 차지했고, 그 다음에 그 어, 손경원 감독의 양치기라는 작품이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출품돼서 또 좋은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직업 교육으로서의 영화 교육, 그 다음에 콘텐츠를 개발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교육, 이 두 가지 면에서 저희 학교는 집중하고 있고요. 이미 많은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 사업을 수행하며 독특한 산학협력 모델을 구축해온 DONGSEO UNIVERSITY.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삼 단계 산학연 협력 선도대학 육성 사업에 선정돼 미래사회 대응을 위한 메타기술 기반 문화 콘텐츠 분야의 산학연 협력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부터 육 년간 최소 이백사십억 원의 국고지원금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실무형 인재 양성을 위해 산학연계 교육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우선 산학교육을 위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동서대학교가 전국에서 최초로 구축한 산학학점 풀제는 산학교육과 융합교육을 활발하게 만들어 학문 간의 칸막이를 쉽게 허물 수 있는 좋은 인프라입니다. 이런 인프라를 기반으로 산업체가 요청하는 다양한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크로스 셀링인데요. 교과목을 기업과 공동으로 운영하고 수업 결과물을 기업에 판매하는 주문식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동서대학교는 채용 연계형 실무교육과 신산업 분야 교육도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취업이 가능한 인재를 배출하는 동서대학교의 다양한 산학연계 교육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서대학교는 혁신적인 교육 역량을 인정받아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선정, 창의융합형 공학인재 양성 지원 사업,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비롯한 다양한 국책사업을 수행함으로써 동서대학교의 미래형 대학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교육에도 힘쓰고 있는 동서대학교는 학생들이 국제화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사십오 개국 이백육십여 개 대학 및 연구소와 학술 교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화 프로그램인 에스에이피를 운영해 학생들이 해외에서 언어와 선진학문을 두루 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매대학인 미국 호프국제대학의 미주 캠퍼스를 운영해 매년 백여 명의 학생이 유학생활을 하고 있으며 항공료, 미국 현지 교육비와 기숙사비 전액을 지원해 학생들 누구나 경제적인 부담 없이 미국 유학을 다녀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명문 중남재경정법대학에 아시아 최초로 한중합작대학을 설립해 매년 백이십 명의 재학생이 한 학기 동안 중국 캠퍼스에서 유학생활을 할 수 있고, 자매대학인 일본 후쿠오카 일본 경제대학에서도 매년 육십 명의 학생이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동서대는 자타가 공인하는 국제화된 글로벌 대학입니다. 현재 육십 개국에서 온 천오백여 명의 유학생들이 동서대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국적과 문화를 가진 외국인 유학생들과 우리 한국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국제화된 캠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서대가 우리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국제 프로그램의 혜택은 국내 그 어떤 대학들보다도 월등히 크다고 자부합니다. 또한 다른 국제 프로그램의 경우들도 그 목적에 따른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학 교육 특성화를 선도하고 있는 DONGSEO UNIVERSITY. 산업 현장과 전공 및 학생 수요에 맞춰 직무 자격증 취득반, 직무별 취업 동아리, 디에스유 채용 박람회, 클래스 셀링 및 현장 실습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취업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시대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실무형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로 십일 년 연속 해외 취업 연수 사업인 K-무브 사업 선정 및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사업과 아이피피형 일학습 병행을 운영하면서 취업 지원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임레디 취업 지원 체계를 통해 진로 탐색에서 시작하여 취업 역량 강화, 현장 경험 학습, 실전 취업으로 이어지는 체계적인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일학습 병행 지원센터, K-무브 사업 등과 연계하여 우리 학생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유수의 우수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교육 인프라로 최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서대학교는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다양한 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이 부담 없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성적 우수, 해외 연수와 같은 백여 개의 교내외 장학 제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동서대학교 수시 모집 인원은 총 이천사십삼 명이며 전형간 여섯 개 전형까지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전 모집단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주요 변경 사항으로는 동서대학교와 부경대학교의 공동학위제로 운영되는 디지털 금융학과가 신설됐습니다. 또한 뮤지컬과가 뮤지컬 엔터테인먼트과로, 화장품 신소재학과가 화장품학과로, 경찰행정학과가 경찰학과로 학과 명칭이 변경됐으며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융합인재 전형 반영 비율은 학생부 서류 백 퍼센트로 변경됐습니다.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며 인터넷으로만 접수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DONGSEO UNIVERSITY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합격 전략으로 동서대 목표학과 지원 시 하나의 전형보다는 여러 전형으로 복수 지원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문제에 대한 답변을 영상으로 촬영하여 제출하는 비대면 면접의 학생부 면접 전형이나 면접이 아예 없이 학교생활 기록부로만 평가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복수로 지원한다면 성적 외에도 학교 생활에 대한 다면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합격의 가능성을 매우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학생부 서류 백 퍼센트로 평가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인성, 공동체 역량, 진로 및 학업 역량, 그리고 학생의 발전 가능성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성적이 조금 불안하더라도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성실한 고교 생활을 잘 담아주신다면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 입시를 앞둔 지금 여러분은 어떤 대학을 선택할지를 두고 고민이 참 많으실 겁니다. 주위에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인생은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애플을 설립한 스티브 잡스는 Have the courage to follow your heart라는 말을 했습니다. 즉, 뭔가를 결정할 때 여러분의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따르는 용기를 가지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진정으로 뛰게 하는 꿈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착실히 준비를 해 나가야 합니다. 동서대학교가 바로 여러분의 꿈 실현에 준비를 도와주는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람은 바른 인성을 가지고 자신이 잘하는 것을 하면 반드시 성공하게 됩니다. 동서대학교는 평생 지도 교수 체제를 가지고 있으며 자상한 교수님들이 여러분을 사랑으로 밀착 지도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 대학 특유의 다양한 국내외 프로그램을 통하여 여러분 가슴속 깊숙한 곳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고유한 재능을 개발시켜 이 세상에 하나뿐인 멋진 자신으로 성장시켜 줄 것입니다. 동서대학교는 세계가 캠퍼스인 자타가 공인하는 가장 국제화된 대학입니다. 여러분이 활동할 무대는 넓고도 넓은 글로벌 세상입니다. 이러한 글로벌 무대를 학생 시절에 미리 경험해 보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중국, 일본에 대규모 학생들을 보내고 있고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습득한 지식은 남극과 북극 등을 포함한 전 세계 천 군데에 확보될 글로벌 경험학습장에서 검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게 하는 대학, 바로 동서대학교입니다. 동서대학교에 오시면 사 년 후 몰라보게 성장하고 변화한 자신을 스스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동서대학교로 오십시오.
미래를 움직이는 인재, 그 인재의 가치를 아는 대학, 열린 꿈이 있는 대학, 동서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